오늘, 어, 고등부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어, 꿈나무 황보한빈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체육고등학교의 삼 학년에 재학 중인 황보한빈입니다.
뭐 혹시 태어난 데가 어디고 어떻게, 어떤 생활을 했습니까?
어, 저는 경상북도 경주시에서 태어났고, 네, 운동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이어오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중학교는 어디 나왔, 나왔습니까?
중학교는 경주 계림중학교 나왔습니다.
음, 어, 저도 고향이 경북 경주인데 같은 고향 후배님을 만나가지고 상당히 어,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뭐 지금 현재 고등학교 삼 학년이잖아요.
네.
어, 최고 기록과 뭐 그동안 성적이 있으면은 좀 몇 가지 입상했는 거 좀 이야기해 주시겠습니까?
어, 저는 지난 춘계대회 때 오천 미터 십오 분 팔 초로 또 일 등으로 입상했고, 또 그 다음 대회인 케이비에스 전국 육상 경기 대회에서 십사 분 오십팔 초로 또 오천 미터 일 등을 하였습니다.
고등부가 십사 분 때 나온 거는 최근 몇 년 동안 어떻게 보면 큰 대어라고 볼 수 있는데 상당히 기대가 큽니다. 우리나라 대한육상연맹에서도 그렇고 또 우리 국민들한테도 어떻게 보면 앞으로 대한민국 육상이 아직까지 희망이 있다는 거를 보여준 쾌거인데, 어, 우리 황보한빈 선수 같은 경우는 앞으로 무슨 꿈이라든가 희망이라든가 뭐, 뭐 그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거 한번 시원하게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는 이제 성인에 접어들고 이제 실업이나 대학부에 올라가면은 마라톤 준비를 해서 두 시간 십 분 안에 일단은 주파하는 게 목표이고, 그 다음으로 목표는 또 올림픽까지 출전해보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 이 꿈이 꼭 이루어지기를, 어, 저기 국민 한 사람으로서, 어, 마스터즈 운동을 하는 사람으로서 많이 응원하고, 어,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어, 경주 황성공원 운동장에서, 어, 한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 어, 자세 교육을 제가 마쳤습니다. 지금 오늘 황보한빈 선수 자세 교육 관련된 부분을 교육받고 뭔가 좀 달라진 게 있었습니까?
네, 확실히 달리는 거에 평소 달리던 것과 다, 다르게 이번에 자세 교육을 배우고 나니까 확실히 달리는 폼과 이 뛰는 각도에 대해 다 알게 되었고 모든 측면에서 또 많이 좋아진 것 같아가지고 다음 대회 때 좋은 기록으로 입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보니까 아까 이제, 어, 교육 전 자세하고 교육 좀 후의 자세를 변화를 봤는데 상당히, 어, 자, 변화가 많았습니다. 제가 아쉽게, 어, 교육 전에 이 자세를, 이 영상을 담지 못했는데 일단은, 어, 원체 잘 뛰었으니까 그, 또 그 자세도 원래 좋았습니다. 하지만은 더 완벽해졌기 때문에 저는 가을에, 어, 십사 분 삼 초대의 기록이 오천 미터에서 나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 국가대표 수준급인데 성인 무대에 가면은 아마 어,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 있, 있을 거라 저는 장담합니다. 부상 없이 농단하면 되고, 그 아까 보니까 자세가 흐르는 게 전혀 없었습니다. 팔 동작부터 해서 킥 돼서 킥업 되는 동작까지 모든 게, 어, 완벽했는데, 어, 지금 그 느낌은 솔직히, 어, 뛰면서 저, 이제 제가 교육하고 나서 뛸 때 그 느낌을 그대로, 어, 표현을 다 하는 거죠. 제가 원하는 걸 그대로 다 담아내는 하나의 예술의 극치가 됐는데, 어, 그렇게 의식을 하면서 뛰었는지 아니면은 그냥, 그냥 아무 그냥 무의식적으로 뛴 건가요?
아, 다 가르쳐 주시는 거 다 이제 생각하면서 몸에 이제 담아서 뛰니까 또 좋은 자세가 나와가지고 잘 이제 배우고 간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결국은 핵심을 이야기하면은 체간 달리기예요. 그게 모든 중심이 몸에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체간 달리기를 완벽하게, 어, 수행을 했기 때문에 아까 전에 그 아주 예술적인, 어, 런닝의 성화가 된 거예요. 어, 오늘 저는 솔직히 저도, 어, 운동 가르쳐 주면서 상당히 기분이 좋았고, 어, 오늘 참 우리 황보한빈 선수 생일이라며요.
네.
아우, 생일 축하드립니다. 오늘, 어, 하여튼 새로운 기술을 배웠으니까 더 성장할 것 같고, 오늘 또 지금 훈련 또 좀 더 하실 거죠?
네.
그럼요. 이게 결국은 우리나라 저 황영조 이봉주 선배님 같은 경우는 세계를 주름 잡았던 실력자가 된 것은 결국은 그만큼 성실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네.
우리 저 이봉주 선배님 같은 경우는 유럽으로 신혼여행 갔어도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 가지고 런닝을 하신 분이에요. 그런 꾸준함이 없으면은 세계 탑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앞으로 제 기대치는 그래요. 제가 오늘 이렇게 어, 강습을 해준 이유는 제이의 황영조, 이봉주가 되어서 대한민국의 기둥이 되어 달라는 취지에서 제가 이렇게 어, 상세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정석근 헬스라이프나 우리나라 런닝을 좋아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네. 정석근 헬스라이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이 일반인 분들도 다 조깅 이런 거 다 쉽게 또 해볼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정석근 헬스라이프를 통해서 이 달리기 같은 걸 많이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앞으로 대한민국 어, 마라톤의 희망을 계속 두 눈으로 지켜보면서 박수를 쳐드리겠습니다. 좀 졸업하고 나중에 뭐 군대나 일반 실업팀에 갈 것 같은데 어, 그러면 그쪽으로 오시면은 저를 자주 보게 될 거예요. 저한테 어, 자주 연락하십시오. 제가 맛있는 거 자주 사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고맙고, 자, 이, 이 라운드 운동을 준비해야죠.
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